음, 나 지금 실연한 여자야.
왜?
컨셉이야.
아,
실연해서 뱀파이어가 됐어.
여기 저 배경을 잘 잡았네.
영상 어때? 이거 지금 찍은 거?
영상은 못 봤지.
아, 사진만 보고 어때?
배경이 잘 어울려.
아니, 메이크업 어떻냐고.
난 잘 모르겠어. 남자라 그런지 메이크업은 크게 항상.
음, 그럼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오늘의 메이크업은 실연한 여인의 한을 품은 뱀파이어 메이크업인데요. 한복 버전으로 연출하였는데 눈매는 중국 미인인 판빙빙 룩을 보다가 연출해 보았어요. 살며시 중국 느낌이 나나요? 그럼 썸블리의 한을 품은 한복 메이크업 한번 시작해 볼게요. 오늘도 로드샵 라인 아이템 중 추천 제품으로 연출해 보았는데 밝은 파운데이션으로 베이스를 연출해 주었어요. 밀착력도 좋고 커버력이 좋아 아이템으로 추천하는데 피부결에 따라 사용해 줄게요. 항상 가볍게 사용할 수 있는 브러쉬를 사용했는데 요즘 밀착력이 좋고 결이 남지 않는 더툴랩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애용 중이랍니다. 자주자주 많이 많이 보여드릴 것 같네요. 정말 정말 좋아요. 뭔가 한을 품으면 얼굴에 수분 따위는 없을 것 같은 느낌 아닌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데 뽀송뽀송하게 파우더를 사용하여 유분을 모조리 잡아줄게요. 수분 따위는 없는 피부결로 만들어줍니다. 브로우는 눈화장 가장 마지막에 하기 위해서 눈화장 먼저 시작해줄게요. 베이스는 붉은 톤이 살짝 도는 브라운 섀도우로 눈두덩이 전체에 손으로 고르게 밀착시켜줄게요. 베이스 컬러보다 한층 더 어두운 브라운 계열로 눈 끝에서 안쪽으로 들여오는데 눈 끝쪽을 딥하게 여러 번 덧발라줄게요. 다음은 일명 마른 장미 컬러로 호를 만들어줄 텐데 눈 중앙은 비워둔 채 앞과 뒤쪽으로 컬러를 입혀줄게요. 원래 밤색 컬러로 언더 쪽에 한 번 더 컬러를 입혀줄 텐데 가루가 정말 우수수수 떨어져서 정말 정말 사용하려다가 그냥 패스할게요. 이건 어떻게 쓸 수가 없다. 붉은 버건디 컬러의 아이라이너로 언더 점막에 눈이 부은 듯한 느낌으로 라인을 그려 붉게 붉게 표현해주고 블랙 붓펜 라이너로 중앙부터 슥슥 그려줄게요. 눈끝은 빼주어 선명하게 라인을 잡아주고 안쪽으로 인위적이지 않게 채워줄게요. 눈 쪽 앞에도 호를 잡아주어 강렬하게 그려줄게요. 붓펜으로 차마 채우지 못한 아이라인에 펜슬 라이너로 꼼꼼히 속눈썹 사이사이를 메꾸어주고 속눈썹을 마무리해줄게요. 제가 사용하는 속눈썹은 모두 일본 제품이고 대부분 일본에 가서 직접 눈으로 보고 구매하는 편이에요. 이젠 모두 떨어져 갑니다.
평소 영상에서 사용하지 않는 그레이 펜슬로 눈썹을 아치형으로 사납게 그려줄게요. 좀 더 강렬한 연출을 위하여 앞에서 사용한 블랙 아이라이너로 끝을 한 번 더 잡아주어 고정시켜줄게요. 이렇게 뭔가 한을 품은 눈화장이 연출되었다면 종점을 향해 달려가 볼까요? 두 가지 매트한 컬러를 사용할 텐데 처음엔 입술 컬러와 가까운 다운된 코랄 컬러로 입술 전체에 사용해줄게요. 입술 라인을 살려 도톰하게 가득 채워줍니다. 다음 짙은 퍼플빛으로 입술 안쪽에서 밖으로 번진 듯 안쪽에서 그려주는데 아무래도 안쪽에 채워진 상태라 그라데이션 쉽지 않더라고요. 처음에 첫 번째 컬러를 사용할 때 안쪽에 살짝 비워두는 게 좋더라고요. 다음 살짝 번진 것들을 정리하기 위해서 컨실러를 사용해 눈가와 유분감이 도는 T존에 한 번 더 사용하여 매트하게 피부 표현을 해줄게요. 뭔가 한을 품으면 며칠 정도 굶은 듯한 느낌이 들도록 얼굴을 만들어줄게요. 쉐딩은 콧대는 물론 양쪽 옆으로 사용해주고 턱 쪽에는 과감히 사용해주는데 호리 파인드 귀 쪽에서 턱 중앙까지 널찍하게 잡아 쉐딩을 넣어줄게요. 헤어는 뭔가 젖은 느낌을 사용하고 싶어서 물과 오일을 사용하여 물귀신도 아니고 <laughs> 떡이 진 듯한 헤어스타일을 표현해 주었는데 딱 머릿속에 생각하는 이미지대로 연출해 보았어요. 뭔가 말로 표현하기 되게 힘든 것 같아요. 이렇게 한을 품은 여인의 한복 버전으로 메이크업을 연출해 보았는데 남자들은 모르는 혹은 내 남자친구가 싫어하는 메이크업을 해보았는데요. 저는 그래도 이런 개인 영상을 계속 만들어 보려고 해요. To be continued. 어, 설날 전에 올리려고 했는데 늦장 부리다가 편집이 점점 느려져서 지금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럼 재미있게 다음 메이크업도 기대해주세요. 안녕!